네, 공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아, 네, 자리를 좀 정리를 좀 하고 있는데, 아우, 정말 많이 오셨네요. 네, 뜨거운 여름 안 보러 가시고, 네, 좋습니다. 네, 뜨거운 여름 홍보를 하러 나왔기 때문에, 네. 감사합니다. 아, 일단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. 아, 안녕하세요. 오늘 뮤지컬 여신님이 보고 계셔 백 회 잔치 관객과의 대화 진행을 맡은 special 엠씨, 뜨거운 여름에 임진한 역을 맡고 있는 예, 주민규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네. 이 극장이 되게 커져서 시선을 어떻게 둬야 될지 잘은 모르겠는데 좋습니다. 음, 잠시 후 아, 여신님 보고 계셔 관객과의 대화가 진행될 예정입니다. 무대 세팅과 배우분들의 준비가 끝날 때까지 잠시만 자리를 좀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 공연은 어떻게 재밌게 보셨어요? 그렇죠. 저도 며칠 전에 이 공연을 봤는데 왜 이렇게 사람들이 여신님 여신님 하나 예, 알겠더라고요. 항상 그 무대 위에 올라가서 내가 어떻게 해야지? 이런 생각만 하면서 공연을 보다가 막상 관객이 돼서 보니까 아, 이래서 사람들이 여신님이 보고 계시를 좋아하는구나 를 알게 됐습니다. 예, 정신이 많이 없네요. 네, 괜찮아요. 저는 예, 제가 맡은 거를 <laughs> 잘 해보겠습니다. 좋습니다. 백 회 기념으로 그 오늘 받으신 티켓 봉투 안에 어, 특별한 선물들을 숨겨놓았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. 아, 저희가 준비한 선물이 마음에 좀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일단 오늘 네, 자리가 좀 정리가 된 것 같은데 관객과의 대화 전에 제가 개인적으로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. 아, 제가 며칠 전에 제가 며칠 전에 동창회에 처음으로 갔어요. 네, 동창회에 처음으로 갔는데 어, 한 십 년 만에 만난 동창놈 하나가 한눈에 보기도 그냥 엄청 비싸 보이는 차를 타고 이렇게 멋있게 오더라고요.
굉장히 뭐였죠? 처음으로 갔다고.
그래서 와, 멋있다 하고서는 저는 제 자리에 앉아서 이렇게 술을 먹고 있었죠. 근데 그 동창놈이 굳이 제 옆에 와요. 네, 이거 웃긴가? 근데 이렇게 술을 따라주더라고요. 근데 이 술을 이게 넘치게 따라주더라고요. 손에 다 흐르게. 여기까지가 제가 뜨거운 여름에서 임진한의 독백입니다. 뒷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예, 자유소극장 극장을 찾아주셔서 나머지 거를 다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궁금하죠? 어, 별로 안 궁금하신 것 같은데? 궁금하죠? 예, 웃고 계신 분들은 이미 공연을 보신 분 같고, 네, 안 보신 분들은 네, 오늘 이거 보셨으니까 네, 내일은 또 저기 예, 좋습니다. 너무 많이 하나? 유니스 대표님 오늘 안 오셨죠? 네, 좋습니다.
자, 다음 장. 사전 행사 좌석 추첨 이벤트. 아, 선물이 어마어마해요. 고급진 와인 한 병. 아까 봤는데 좀 비싼 거더라고요. 이십만 원 상당의 바바라 플랫 슈즈 교환권 한 매. 이 외에도 엄청난 선물들이 준비되어 있어요. 어때? 추첨 한번 해볼까요? 네. 좋습니다. 지금 배우분들은 백스테이지에서 공연을 하느라 가빠진 숨을 달래고 있는데요. 배우분들이 준비될 동안 백 회 잔치에 걸맞는 선물 이벤트 준비해드리겠습니다. 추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좋아요. 네, 준비가 아주 잘 돼 있죠? 좋습니다. 계속 좋대요. 뭔지 모르겠지만. <laughs> 자, 첫 번째 선물. 바로 무인도에서는 보기 힘든 고급진 와인입니다. 일단 먼저 한번 추첨을 해볼게요. 박수 한번 주세요. 아, 좋습니다. 무작위 추첨이에요. 근데 나가신 분들도 있지 않을까? 아닌가? 모르겠고 그냥 한번 불러볼게요. 일 층 육 열 <laughs> 칠 번 어디 계세요? 아, 예, 예. 이거 번호표 확인하셨죠? 일 층 육 열 칠 번 나가실 때 매표소에서 티켓 확인해 주시고 선물 바꿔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한 분 한 분 뽑아봤고요. 네, 다음 아주 원초적이고 공정한 방법으로 다음 장. 좋습니다. 두 번째 분. 와, 이번엔 또 여성분이 걸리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십만 원 상당의 바바라 플랫 슈즈 교환권이에요. 우, 플랫 슈즈가 그 낮은 신발이죠? 아, 왜 웃으세요? 아니에요? 맞죠? 플랫 슈즈. 그래요. 저도 가끔 노래가 플랫돼서 자꾸 낮아지더라고요. 네. 아이고, 어떻게 또. 또 일 층! 제가 일부러 그렇게 아니에요. 죄송합니다. 잠시만요. 삼 열!
오, 제일
예? 십육 번! 예? 집에 가셨어요? 그럼 다음 분께! 후, 이거 아니에요? 자, 다음 분. 아, 왜 자꾸 일 층만 나오지? 일 층 구 열 구 번!
네 자리인데.
어디 계세요? 아, 저기 나오셨어요. 적으셨죠? 일 층 구 열 구 번. 좋습니다. 이렇게 두 분 선물 준비해드렸고요. 이제 배우분들 준비가 좀 되셨나요? 되셨어요?
안 되시면 제가 뜨거운 여름에서 임진한 역을 맡고 있는데 예, 이게 참 연극이라고 하기도 뭐하고 예, 무용극이라고 하기도 뭐하고 참 좋아요. 좋은 성장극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꼭 한 번쯤은 예, 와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죠? 오실 거죠? 지금 이 층 분들 오실 거죠? 네. 아이, 감사합니다. 어떻게 준비되셨어요? 아, 일 분만 더? 알겠습니다. 뭐 일 분 동안 뭐 할 게 뭐가 있을까요? 음, 오늘 준비된 거는 관객과의 대화와 그 포토타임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질문은 미리 저희가 아, 포스트잇에 미리 받아놨어요. 재밌는 질문들이 많았으면 좋겠는데 제가 미리 좀